확연히 좀 틀린 건 있습니다. 작년 같은 경우에는 한 10% 다른 사람에 비해서 좀 굉장히 이득을 좀 받습니다. 내 것보다 더 잘 됐는가 그런 말을 많이 듣습니다. 구례군 광해면 온동에 사는 정인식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한 35년 정도 됩니다. 마지기로 하면 한 150마지기 정도십니다. 구례에서는 품종이 새청무, 새일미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. 농민들 같은 경우에는 뭐 아무튼 수확이 좋아야 되겠죠. 수확이 좋다 보면은 금전적으로도 좋고, 근데 뭐 일조량이라든가 기후 이변 때문에 조금 농사가 좀 떨어진 것은 많이 있습니다. 그런 게 좀 애로사항이 좀 있죠. 분얼 박사는 한 3년 정도 됐구나. 바이오플랜 회사에서 문자로 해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그 안 썼을 때하고 썼을 때하고는 확연히 좀 틀린 건 있습니다. 뿌리발을 내렸을 때 한번 그 뿌리를 확인을 하려고 하면은 이제 안 쓴 거하고 쓴 거하고는 확연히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. 분얼도 잘 돼 갖고 있고 그런 건 있습니다. 그러면 그 작년에는 써보니까 일조량이 너무 강수량이 좀 많았어요. 근데 이제 분얼까지는 좋았는데 강수량이 너무 많다 보니까 잎마름병들이 좀 있으니까 그래도 안 쓴 사람들에 비하면은 조금 수확량은 좀 낮게 했습니다. 작년 같은 경우에는 한 10% 정도 봤을 겁니다. 농가분들은 뭘 썼는가는 모르는데 뭐 비료를 많이 했냐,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그렇게 뭐 물어본 사람들이 있어요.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런 회사에서 이런 문자가 와서 이걸 한번 영양제를 써봤다. 그것 때문에 좀 효과를 본 것 같다. 그렇게 또 이야기를 하죠. 분얼 박사를 이양하면서 12개의 비료하고 섞어서 그렇게 썼습니다. 터거 쪽에 감 여물게 만들고 미질 향상이 된다고 그래서 작년에 써봤는데 과실도 다른 사람에 비해서 좀 굉장히 이득을 좀 봤습니다. 과실이 그 색깔도 좋고 무게감도 많이 나오고 물러진 것도 좀 덜하고 남들보다 좀 농사 잘 지고 수확량 많게, 또 그러다 보면 또 금전적으로 또 이득이 되고 뭐 그렇게 농사에 뭐 열심히 살아갈 거고, 그 다음에 아까 그 말씀대로 이런 영양제 좋은 거 나오면은 또 이렇게 또 쓰니까 우리 개인한테도 야 이득이고 그런 것 같습니다.
일단은 작년에도 벌써 10%라는 안 쓴 사람하고 나하고 평균을 냈을 때 10% 정도 이득을 봤어요. 마지기수가 많은 사람들은 10%만 봐도 어마어마한 양입니다. 근데 잠깐 본 사람들은 이렇게 설명을 해도 잘 이해를 못 하는데 한두 번씩 더 하니까 지금은 또 물어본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. 그걸 한번 나도 한번 써보겠다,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좀 있습니다. 그러면 요런 데서 이렇게 영양제가 좋은 게 나오니까 한번 써보세요. 써보세요. 그렇게 하고 맙니다. 우리가 뭐 말을 한다고 그래서 뭐 말로 뭐 이거 영양제가 좋네 어찌네 그런 것보다 내가 농사를 지고 본인들 것보다 비교가 많이 되니까 벌써 오셔서 무엇을 했나, 뭔 약을 썼는가, 어떻게 농사를 어떻게 지어서 제 갖고 내 것보다 더 잘 됐는가, 그런 말을 많이 듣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바이오플랜에서 한 3년 전에 문자가 오고 영양제가 좋다고 그래서 그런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. 바이오플랜 화이팅! 분얼박사 화이팅!